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아이들 지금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저 이렇게 아이들 올라가 있는 모습은 처음 보실 텐데요. 요즘 최근에 실외기를 올려놓는 그 다이를 여기에다 설치해 가지고요. 이렇게 선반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거실에 있던 아이들이 대부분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 집이 확장형이라 베란다가 안방 쪽에 조그마한 거 하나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노숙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공간이라서 최근에 저희 집 아저씨가 이렇게 실외기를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이렇게 선반식으로 해가지고 아이들을 넣어놨는데요. 꽤 많이 들어가요. 지금 맨 위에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저께부터 여기에다 올려놨는데요. 이제 햇빛을 보고 아이들 예뻐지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리 아침, 인디카, 아르바, 매직쟁 골드고요. 아메치스, 조금 키 큰 아이들은 위에다 올려주고요. 키가 조금 작은 아이들은 이렇게 밑에 쪽에 이렇게 놨는데, 제가 집에 낮에 없기 때문에 햇볕이 어디까지 들어오는지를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도 실내보다 바깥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무래도 물도 들고 찬 공기도 쐬면서 아이들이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는 걸이대 이렇게 있고요. 걸이대 아이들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곳의 아이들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 아이들 무게 때문에 맨 위쪽으로 이렇게 맞춰서 설치를 했는데요. 이 아랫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아이들이 추락할까봐 여기에도 망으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대형 화분에 심었던 아이들 여기다가 창가에 놨고요. 근데 여기가 햇볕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제가 아직 확인을 못 해봤어요. 이 아이들은 웃자람이 심하고 그런 아이들이라 최대한 바깥쪽으로 이렇게 놨습니다. 매직잭 물도 이렇게 꽃이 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요즘 퍼프가 예뻐지고 있어요. 오분생, 칠복신, 모닝듀, 페어리스, 플로레센스, 여기는 중간 칸인데요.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 여기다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홍옥이 있고요. 청옥, 혼엽성목, 멀리서 보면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